오늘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최근 주가 흐름을 볼린저 밴드를 중심으로 분석하고 현재 구간이 매수, 매도 혹은 중립 중 어느 위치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주가의 변동성을 시각화한 대표적인 기술적 지표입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상하단선은 이 표준 편차를 반영하여 형성됩니다. 즉, 밴드가 넓어지면 변동성이 커졌다는 뜻이고, 밴드가 좁아지면 변동성이 줄어들어 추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최근 구월 이후 볼린저 밴드의 상하단 폭이 급격히 확장되었습니다. 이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강한 상승 추세와 높은 변동성이 동반된 전형적인 구간입니다. 특히 주가가 밴드 상단을 지속적으로 돌파한 것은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월 십일 고점 이후 상단 돌파 후 조정을 받는 모습은 단기 과열 구간에서 흔히 나타나는 밴드 overshooting 현상입니다. 현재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모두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중기적 상승 추세가 견조함을 보여줍니다. 다만 주가가 중심선 이십일선 대비 이격률이 과도하게 커진 상태이므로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시월 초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증하였고 현재는 거래량이 다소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상승 후 매도세가 일부 출회되는 신호로 단기 이익 실현 구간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이후 조정 국면으로 진입한 단기 과열 상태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반도체 업황 개선과 실적 회복에 따른 추세적 상승 흐름이 유효합니다. 따라서 단기 매도 중기 보유 전략을 권장하며 밴드 중심선 근처에서의 재매수 시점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다음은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의 주가는 사월 저점을 기록한 뒤 꾸준히 상승하여 유월 이십사일에는 십팔 천 이백육십 원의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조정 구간을 거치며 횡보세를 보였으나 최근 거래량 급증과 함께 강한 반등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월 들어 밴드 폭이 넓어지며 변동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추세 전환 혹은 강한 상승 에너지의 분출을 의미합니다. 현재 주가는 밴드 상단을 돌파하며 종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상단 돌파는 단기 과열 신호이지만 강력한 매수세가 수반될 경우 상승 추세의 초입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상향 정배열을 형성하고 있으며 주가가 중심선 위에서 안착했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상승 추세 진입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시월 십삼일의 거래량은 평균 대비 약 삼십, 오십 퍼센트 이상 폭증하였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세력의 유입 혹은 재료 반응을 의미하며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 전환 가능성을 높입니다.
대한전선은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 돌파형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과열 국면이지만 중기 상승 전환의 신호로 해석 가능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단기 관망 후 조정 매수 또는 중기 추세 매수 유지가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흐름 분석입니다. 약 육 개월간 네 배 가까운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명확한 상승 추세의 장기 지속형 패턴으로 주가가 단기 조정을 받더라도 중기 흐름은 여전히 견조합니다. 구월 말 이후 볼린저 밴드의 상하단 간격이 크게 벌어졌습니다. 이는 변동성 확대 및 강한 추세 형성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밴드 상단을 주가가 뚫고 올라선 것은 추세 가속 구간을 의미합니다. 현재 주가는 상단 밴드 위에서 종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과열 구간 진입을 시사하지만 거래량이 뒷받침되고 있는 점에서 아직은 강세 흐름이 유효합니다. 중심선 이십일선과 당이 이평선 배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정배열 상태이며 주가가 이 모든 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추세적 상승세의 지속을 보여줍니다. 시월 들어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단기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유입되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상승세를 따라붙는 추격 매수세가 발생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단기 피로 누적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상단 밴드 위에서 과열권 상태에 있으므로 추격 매수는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이십일선 약 칠십천 원 부근까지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요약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밴드 확장형 상승 추세에 진입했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된 강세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과열 조정 후 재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지금은 단기 관망 중기 매수 유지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삼성전자 주가 흐름 분석입니다. 약 육 개월 동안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흐름입니다. 이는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과 메모리 수요 회복에 따른 강한 중기 상승 추세를 보여줍니다. 구월 중순 이후 볼린저 밴드의 상하단 폭이 급격히 넓어졌습니다. 이는 변동성 확대 및 상승 추세 강화 신호입니다. 주가가 상단선 바깥으로 뚫고 나간 것은 강한 매수세 유입에 따른 추세 가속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주가는 상단 밴드 위쪽에서 움직이며 시월 십일 구십사에서 오백 원으로 단기 고점 형성 후 소폭 조정 중입니다. 이는 단기 과열 구간 진입을 의미하지만 여전히 중심선 대비 이격률이 크지 않아 추세적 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상승하는 정배열을 보이고 있으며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또한 완만한 상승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기뿐 아니라 중장기 상승세가 견고함을 의미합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추세적 거래 확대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시월 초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점은 기관 및 외국인 매수세 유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다만 시월 십삼일에는 거래량이 감소하며 단기 숨고르기 국면으로 진입했습니다. 현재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매도보다는 관망이 적절, 이십일선, 약 팔십삼 천 원 부근까지의 조정 시점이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됩니다. 한미반도체는 약 육 개월 만에 두 배 이상 상승한 강세 종목입니다. 이는 반도체 장비 업황 개선 기대감과 에이아이 관련 패키징 수요 증가에 따른 긍정적 모멘텀으로 해석됩니다. 시월 들어 볼린저 밴드가 급격히 넓어졌습니다. 이는 주가 변동성의 확대와 강한 추세 형성을 의미합니다. 주가가 상단 밴드를 완전히 돌파한 상태로 강력한 단기 상승 모멘텀이 형성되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밴드 상단선 위쪽에서 움직이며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상향하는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완만히 상승 전환 중으로 중기 상승 추세 전환 신호를 보입니다. 주가가 중심선 대비 크게 이격되어 있어 단기 과열 상태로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기 조정 가능성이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시월 초 이후 거래량이 폭증하여 최근 세 거래일간 평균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기관 및 개인의 매수세가 집중된 결과로 강한 추세적 상승의 에너지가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단기간 거래량 급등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회 가능성도 동반합니다. 따라서 단기 관망 후 이십일선 약 백십천 원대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이 적절합니다.